이등변 삼각형이요. 맞죠?
네.
이등변 삼각형은 요거랑 요거랑 뭐가 돼요? 길이가 같죠?
예.
그러니까 여기 각도 뭐예요? 서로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40이니까 여기도 몇이 돼요?
40.
40이 되죠. 두 개 더하면 몇이에요?
80.
80.
80이죠.
네.
그럼 몇 도가 필요해요? 여기가 100이죠.
예.
네.
여기가 100이에요. 됐죠? 그럼 여기가 다시 뭐가 돼요? 80이죠?
네.
그래서 x는 80이 돼요. 아셨죠?
네.
요거 두 개 더하면 그냥 x값이기도 해요. 외곽이기도 해요. 80이니까 여기가 80이라고 쓰셔도 돼요. 자, 다음 갈게요.
근데 요걸 82, 요거 대해서 80 나오는 게 맞아요?
네.
아니면 다른 계산 방법은 없어요?
여기가 8, 여기가 40이잖아요.
네.
그럼 두 개 더하면 몇이에요?
80.
80이죠.
예.
그럼 여기가 몇이에요? 여기가 100이잖아요.
180이니까 100.
그러면 여기가 평평하잖아요. 그럼 여기가 80이죠.
예. 아, 180으로 계산해가지고.
맞죠? 네. 네. 천천히 하셔야 돼요. 성격 급하면 안 돼요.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성격이 급하시면 안 돼요. 자, 12를 물었죠? 요거 물은 거예요, 요거.
4.
네.
여기가 4cm, 여기가 몇 cm요?
4cm. 4cm.
4cm가 되겠죠.
2번.
답은요, 2번이 되죠. 어차피 뭐 천천히 해도 한 15분이면 다 푸실 건데. 여기가 40이죠?
네.
그럼 몇 도가 필요해요? 140도가 필요하죠.
140 필요하겠네요.
그러니까 똑같아야 되는 거니까 여기가 뭐가 되겠어요?
70,
70이고 여기도 뭐가 돼요?
70.
70이죠. 다시 여기가 180이잖아요. 맞죠?
예.
네.
180이 되니까 여기가 몇이 되겠어요? 110이 되겠죠. 답은요? 2번이 되죠. 성격이 급하시면 안 돼요.
네.
천천히 하셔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자, 다음 가도 되죠?
네.
오! 여기가 50이고 50이잖아요?
예.
5cm면 몇 cm예요?
5cm.
네, 5cm가 되겠죠. 5자 천국이네요. 이렇게 답이 3번이 되겠네요.
그렇죠. 충분히.
자, 다음 가도 될까요?
예.
네.
자, 이등변 삼각형이죠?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 거네.
네.
이게 80이죠? 그럼 몇 도가 필요해요?
네.
180도니까 100도가 필요하죠?
100도가 필요하네요.
똑같아야 되는 거니까 여기 몇 도예요?
50, 50,
50이 되겠죠. 여기도 몇 도가 되고요?
50.
50이 되고요. 그치?
네.
정답은 3번에 50.
천천히. 네, 3번에 50. 천천히 하시면 돼요. 다음 가도 되죠?
네.
21년도면 22년도도 나오네. 천천히. 여기가 45도면 여기도 몇 도예요?
45,
천천히, 천천히. 여기에 몇이에요? 두 개 더하면 90이죠?
90,
네.
그러면 잠깐만요. 여기도 몇 도여야 돼요?
90, 90.
90이어야지 180이 되죠.
네.
답은 90도죠?
네.
답은 3번이죠. 천천히 하셔야 돼요. 천천히.
네.
아셨죠?
네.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있네요? 아, 이거 주구장창 나오는구만. 2023년도에도 나왔네요. 여기 몇 cm예요? 10cm죠?
네.
여기 몇 cm요?
5,
5cm고 여기도 5cm가 돼요. 답이 여기 5cm가 되죠. 하나 더 알려드리면 여기가 90도예요.
네.
180을 쪼갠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90, 90이에요. 아셨죠?
네.
90, 90도가 답이 될 거예요. 아셨죠?
네.
다음 갈게요. 또 나왔어요? 아이고, 계속 나오네.
7.
잘 봐요. 여기가 100도죠?
네.
네.
40이면 140이잖아요.
네.
네.
그럼 여기가 40이 되고, 그럼 뭐예요?
네.
이등변이잖아요.
네.
여기 7cm, 여기도 몇 cm예요?
7,
7cm가 돼요. 답이 될 거예요. 아셨죠?
네.
네.
여기까지 질문 있으세요?
없습니다.
네.